영진전문대학교가 교육부로부터 교육국제화 역량인증제 대학에 재선정됐습니다. 대구지역 전문대 중에서는 유일하게 재선정되면서 이 대학교는 외국인 유학생 유치와 대학 교육 국제화 등에 더욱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이 대학교는 최근 교육부로부터 교육국제화 역량인증제 학위과정 인증을 받았다고 구일 밝혔습니다. 앞서 지난 이천십팔 년 아이이큐에이에스에 선정된 데 이어 육 년 연속 교육국제화 역량 인증을 유지하게 됐습니다. 이번 인증으로 영진전문대는 올해부터 이천이십육 년 이월까지 외국인 유학생 비자 발급 절차 간소화, 국제교류 관련 교육정책 및 사업상 혜택을 부여받게 됐습니다. 교육국제화 역량인증대학은 대학의 교육국제화 전략, 국제교류 활동, 국제화 환경 및 지원 인프라, 외국인 유학생의 교육과 지원 등 관련한 대학의 모든 노력과 활동을 평가받아 기준을 충족할 때 인증을 부여합니다. 더불어 영진은 교육부 국립국제교육원에서 주관하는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사 정부 초청 외국인 장학생 사업에도 선정돼 십이 개국 출신 외국인 유학생 삼십여 명이 재학 중입니다. 영진은 외국인 유학생 유치를 위한 다양한 국제교류 협력 프로그램을 개설과 운영의 내실화를 통해 이천이십삼 학년도 일 학기 현재 사백여 명에 육박하는 외국인 유학생을 유치했습니다. 국가별로 보면 중국이 다수인 이백오십여 명을 차지하고 있고 일본 사십 명, 몽골 열한 명, 베트남 일곱 명 등입니다. 또 우즈베키스탄, 타지키스탄, 카자흐스탄 등 중앙아시아, 튀르키예, 베트남, 필리핀, 인도네시아, 캄보디아, 스리랑카 등 동남아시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지역 유학생들이 재학 중입니다. 영진은 외국인 유학생들이 안정적으로 한국 생활에 정착하고 나아가 학업에 열중할 수 있도록 내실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내외국인 재학생이 교류하는 버디 프로그램, K컬처 현장을 탐방하는 한국 문화체험과 외국인 유학생의 날을 개최하는 등 외국인 유학생 유치와 운영의 선도적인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